촛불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우리가 홍범도다! 친일매국노 윤석열을 몰아내자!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 투기 즉각 중단하라! 일본의 핵테러 공범 윤석열을 탄핵하자! 부패비리 친일잔당 국힘당을 정계에서 추방하자! 검찰 특활비 공개하고 뉴스타파 탄압 중지하라! 언론 탄압 범죄자 이동관을 처벌하자! 채수근 상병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수사 개입 윤석열을 탄핵하라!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발사! 비가 오지만 한번 촛불을 켜볼까요? 네, 엘이디 초나 휴대폰 플래시가 준비되신 분들은 어두워졌으니까 우리가 촛불 파도 타기도 몇 번 진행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준비되신 분들 촛불 높이 들어주시고 우리 독립운동가분들 사진을 들고 계신 분들, 지역 참가자분들 높이 높이 들어주십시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촛불 파도 타기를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지만 플래시를 모두 밝혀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을 향한 촛불 파도 타기 시작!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해가지고 또 어색하신가 봐요. 다 내리시고 앞에서부터 쭉 들겠습니다. 촛불 파도 타기 시작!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올리셨다가 내리셔야 돼요. 파도 타기라. 네, 올리셨다가 내리고 마지막에 다 같이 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촛불 파도 타기 시작!